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1권 중에 9번째 물요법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만 잘 마셔도 병이 낫는다. 물을 마셔서 병이 낫는 것이나 다음 항에서 보는 음양조절법, 밥 따로 물 따로 건강법은 의료행위가 아니므로 의료제도의 잘못을 지적하고자 하는 이 책의 취지와는 본래 상관이 없는 것이다. 그럼에도 굳이 이러한 치료법을 소개하는 이유는 의사만 병을 고쳐야 된다는 터무니없이 편협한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이 나라의 의사들과 의료정책 당국자들에게 병이란 이치를 따르면 이렇게 간단하게도 고쳐진다는 것을 혹여 깨우쳐 줄 수 있을까 싶은 요량에서이다. 일반 국민들에게 좋은 정보 하나를 감춰두기에 너무 아쉬운 이유도 있다. 동의보감에 나오는 허준 선생의 말을 빌릴 것도 없지만 물은 생명의 근원으로서 생로병사를 결정한다. 물은 인체의 약 70%를 차지하고 개개 세포의 약 90%를 차지한다. 물은 인체에 어떠한 부작용도 일으키지 않고 몸 구석구석을 통과하는데 마신 지 불과 30초 후에 혈액에 도달하고 1분 후 뇌조직에게, 10분 후 피부, 20분 후에는 간, 심장, 신장에 도달하며 30분 안에 인체의 모든 곳에 도달한다. 인체의 모든 생체 반응은 물을 통해서 일어난다. 그러므로 마시는 물을 무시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한편 단지 좋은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쉽고 좋은 일은 없을 것이다. 우리나라는 원래 땅에서 나는 물을 그냥 마셔도 되는 지구상에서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이다. 그런데 지금은 산천이 오염되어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물을 구하기가 쉽지 않게 되었다. 마침 이런 때 하늘은 기가 막힌 정수기 하나를 이 땅에 내려보냈으니 바로 한우물 정수기. 나의 경험과 판단으로는 아마도 세 가지 물을 동시에 만들어내는 세계에서 유일한 전기분해 정수기이자 가장 탁월한 것으로 보이며, 이 정수기는 앞에서 부항요법을 설명할 때 소개한 강송식 선생님 10여 년간 그야말로 전 재산을 다 날리고 미친 사람 소리 들어가며 각고의 노력 끝에 개발한 것. 선생님은 자연식과 부항으로 지병을 고친 후 자연건강법 보급에 노력하던 중 인체의 70%가 물로 되었으니 좋은 물을 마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하겠다는 착안, 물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전기분해로 만든 육각구조의 약 알칼리수, 줄여서 전해 약 알칼리수 또는 약 알칼리 환원수라 한다. 인체에 가장 좋은 물이라는 것은 세계적인 물박사들이 밝혀놓았으나 그전에 일본 등지에서 만들어내는 알칼리수 제조기는 전기분해로 생성된 강알칼리수를 분해를 조금 덜하여 약알칼리수로 만드는 불완전한 방식밖에 없었다. 그것을 강 선생은 오히려 전기분해를 더 철저히 하여 완전한 약알칼리수를 만드는 방법을 찾아낸 것이다. 이 물이 왜 가장 좋은지는 이 정수기에서 나오는 물을 연구하여 내 몸에 가장 좋은 물이라는 책을 쓴 연세대학교 원주의대 생화학교실 김현원 교수의 글을 인용하는 것이 더 좋겠다. 김 교수는 서울고등학교와 서울대 화학과를 거쳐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생화학 박사학위를 받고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연구교수로 있다가 한국 귀국한 분이어서 그의 글은 충분히 세계적인 객관성을 확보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김 교수는 한우물 정수기를 구입하여 그 물을 한 달간 마시고는 중학교 때부터 달고 다니던 무좀, 사타구니 완선이 없어지는 체험을 직접 한 사람으로서 전에 약 알칼리수의 효과를 다음과 같이 요약하면서 이를 바로 생명의 물, 마음병 통치물이라고 찬탄하고 있다. 산성화된 체액을 약 알칼리성으로 바꿔준다. 만병의 근원이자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아무런 부작용 없이 제거하는 능력을 갖고 있어 활성산소가 원인이 되어 나타나는 인체 이상을 모두 치유할 수 있다. 노화, 암, 방사선 장애, 천식, 스트레스성 위, 십이지장 궤양, 당뇨병, 동맥경화, 류마티즘, 백내장, 아토피성 피부염, 기미주근깨, 파킨슨병, 베체트병, 남성 불임증, 임신중독증, 간염, 간질환, 뇌졸중, 심근경색 등 활성산소와 관련이 없는 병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다. 셋째, 물의 구조가 치밀하게 강화된 육각수가 풍부하여 생체세포를 안정화시킴으로써 생체를 외부의 여러가지 자극이나 교란으로부터 안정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이건 무슨 한우물 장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저도 지금 한우물을 쓰기는 쓰는데 잠시 멈추고 있어요. 하도 식구들이 불평불만을 늘어놔서 물이 이상하다, 냄새가 마음에 안 든다 막 이래가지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지금 잠시 멈추고 있는데 다시 또 써야 되나 또 이런 <laughs> 갈등을 하게 되네요. 어쨌든 여기까지만 오늘은 읽고 다음 시간에 한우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까 하다가 물의 소중함은 누구나 다 알고 계실 줄 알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그냥 읽고 다음 이야기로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